선원면 냉정리에 대지 220평이에요. 주택 26평이고요. 컨테이너까지 다 포함시킵니다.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데 벽 두께가 뭐 50cm 정도가 된다고 자랑을 하세요. 냉난방비도 많이 절감이 된다고 그래요. 예, 워낙 두껍기 때문에. 서양집이고요. 2023년식입니다. 넓은 텃밭, 꽃나무 정원, 과일나무 등이 다수 있어요. 방 2개, 화장실 2개고요. 기름난방입니다. 삼나무, 그 악기를 만든다는 삼나무로다가 내부 인테리어 다 되어 있고요. 다락방 3개나 있습니다. 선원초등학교 걸어갈 수 있고요. 선원 면사무소 도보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주말주택, 부모님 주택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대지는 198평, 한 200평 정도 되죠. 도로지분 22평, 그래서 220평으로 브리핑했습니다. 왼쪽에 컨테이너 포함되고요. 여기 주차장의 앞쪽에는 넓어요, 아주. 그래서 이 주변에서 제일 넓은 터를 갖고 있는 뭐 그런 주택이에요. 앞에 나무들, 꽃나무들도 지금 가을, 늦은 가을이라 많이 지금 지었는데 봄서부터 가을까지 꽃이 지지 않는, 그죠? 사계절에 맞춰서 나무를 많이 심어놨어요. 주인 말씀에 의하면 토지 매입하고 건축까지 해서 한 5억 2천 정도 들어갔다고 그래요. 그런데 부득이하게 타 지역으로 가기 때문에 팔려고 급매물로 내놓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한번 위에서 한번 좀 내려다보고 있거든요. 네. 옆에는 뭐 이렇게 뭐 다른 집 땅이고요. 이렇게 지금 하얀색 펜스를 쳐놨죠. 약 대지만 200평, 도로집은 20평 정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도 전원주택들이 꽤 여러 개가 있어요. 전부 다 고급 주택들이고요. 여기는 선원면사무소, 선원초등학교 다 도보가 가능하고요. 물론 강화읍도 뭐 한 7, 8분이면 갈 수 있는, 더군다나 강화대교까지도 한 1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뭐 그런 위치예요. 그다음에 제3대교, 그죠? 계양에서 강화고속도로 지금 다리 공사 시작했죠. 그 다리도 선원면 신정리로 건축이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영향도 좀 받을 수 있는, 물론 접근성에 대한 영향이에요. 물론 접근성, 그죠? 양호가 되고 접근성이 좋아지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은 상승 요인을 갖고 있지요. 네. 자, 보겠습니다. 데크도 이렇게 아주 잘 만들어 놨어요. 2023년식이기 때문에 이제 갓 2년 정도 됐거든요. 데크만도 30평이라고 그래요. 넓게 해놨어요. 앞이 확 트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확 트여 있는 그런 조망이기 때문에, 예, 데크를 아주 시원하게 이렇게 해놓은 집이 드물어요. 예, 그래서 뭐 30평이면 웬만한 집 건물 면적만큼 되는 거예요. 네, 여기 꽃나무들 보이죠? 국화꽃이 한참입니다. 여기 이제 대추나무도 있고, 이건 텃밭이에요.
뭐 배추는 뭐 잘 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라 뭐 농사는 별로 재미가 없나 보네요. 네, 이렇게 보면 전반적으로 이 주변을 보면 이렇게 데크가 넓게 아주 여유롭게 데크를 즐길 수 있는 넓은 공간을 갖고 있는 그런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 수전 나와 있죠. 네, 꽃밭에 물 주는 그런 용도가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뒤로 옆으로 보면 이렇게 나무들도 많이 심어져 있고요. 이 뒤쪽으로도 나무들 있고, 그다음에 여기 뭐 보일러실 뒤쪽에 있고 그래요. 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눈여겨볼 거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건물인데 벽 두께가 50cm라고 말씀을 하셔서 이제 직접 봤는데, 어쨌거나 뭐 그걸 뭐 제가 여기서 설명하기는 좀 그렇고요. 꼭 믿고 보시면 되고, 현장에 오시면 충분히 아마 설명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이렇게 방, 첫 번째 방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서브 방이죠. 예, 작은 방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방 두 개, 거실 한 군데, 세 군데에 이렇게 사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는 이렇게 뭐 창고로 써도 되고 다락방으로 써도 되고 뭐 이런 공간이에요. 그래서 방 두 개, 거실 하나 해가지고 세 개가 총 다락방이 있어요. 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이 집의 특징은 철근 콘크리트 보온재를 아주 잘 해놨다는 거 하고, 삼나무를 이렇게 해놨는데 삼나무도 아주 등급이 좋은 뭐 그런 나무를 썼다고 해요. 그래서 와서 보시면 예, 막 그런 거 판단은 가능할 거로 보여집니다. 예, 이렇게 지금 선원초등학교 보이고 벌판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 거실이에요. 거실도 위에 이렇게 다락방이 보이죠? 네, 물론 사다리 이렇게 있고요. 예, 주방 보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보이고요. 냉장고, 식탁 있고, 그다음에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선반도 돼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그 다용도실도 좀 돼 있어요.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예, 다시 이쪽으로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 지금 위에 부분도 이렇게 나무로다가 대들보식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참고해서 보시고요. 여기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 화장실 두 개라 그랬죠? 예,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나와서 다시 보면은 여기가 이제 안방으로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화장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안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다리가 있죠. 여기 위에도 다락방이 있고요. 예, 여기는 이제 양쪽으로, 그죠? 네, 동향 쪽, 북향 쪽 이렇게 창문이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제 장롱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사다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예, 다락방 보이죠? 안쪽으로 보면 오른쪽에 이렇게, 그죠? 붙박이장이 하나 이렇게 있고요. 옷 두는데 이렇게 붙박이장이 하나 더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욕실이라 그러죠? 예, 이렇게, 그죠? 욕조도 있고 이렇습니다. 오늘 선원면 냉정리에 최근에 강화 지역에서는 제일 핫한 선원면에 있는 교통도 좋고 앞으로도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는 온수리에서 찬우물까지 지금 4차선 도로도 거의 공정률이 상당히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 도로 개통하고 계양에서 강화고속도로 설치하는 거에 따라 다리가 하나 더 생긴다면 접근성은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감사합니다.